시민들의 염원인 한수원 본사 이전이 경주시장의 독단과 불통에 의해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임기의 마지막 시점인 최근에 와서야 겨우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아시다시피 최근 양남 리조트 사고로 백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는데도 경주시는 사과는 고사하고 누구도 책임지는 사람 하나 없습니다. 방폐장 유치 대가로 받은 삼천억 중 남아있던 천오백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떡 나누듯이 나누는 과정을 보면서 한심하고 많은 시민과 함께 분통이 터질 수 없는 상황을 우리는 지켜보았습니다. 또 최근에 와서는 주민과의 대화 시간이라는 행사를 통해서 지역별로 대규모의 시민들을 동원해서 시장에 출마한다고 하면 당연히 시장직을 사퇴하고 시민과 함께 선거운동을 해야 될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 시점에서 최양식 시장은 한수원 본사의 이전 지연 등 그동안의 모든 실정과 작금의 사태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시장직을 당장 사퇴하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제 저는 제 몸뚱아리를 시민들에게 바치고자 합니다. 제 모습을 바치고 있는 제 머리카락을 시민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삭발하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 고생하시는 어머님께 효도를 다하기 위해서 머리를 깎고 공부에만 전념하던 어린 시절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다해 효도하는 마음으로 시민께 그 효도를 하고자 합니다. 너무 인간적이고 부드러워서 때로는 유약하다고 하는 저의 모습과는 달리 제 강한 내면과 저의 시민을 향한 이 마음을, 효도하는 마음을 시민에게 바치는 마음으로 머리를 깎고자 합니다. 제 진실한 마음을 받아주십시오. 이것이 경주를 사랑하는, 경주의 변화를 원하는 제 간절한 소망이고 저의 진심입니다.